Excuse me. Hi. Oh, okay. <gasps> 안녕하세요. 지유티비의 지유입니다. 오늘은 지유가 많은 미국 학생들, 저 같은 애들이 쓰는 영어 다섯 가지 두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dindin. Dindin. 뭔지 알 것 같나요? 일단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다 생각하셨나요? Dindin은 dinner, 저녁이라는 뜻이고요. 예를 들어서 통하고 있어요. 엄마가 밥 다 됐어, 뭐 저녁 다 됐어 이래요. Dinner's ready 이래요. 그러면은 통화하면서 Uh-oh, I have to eat dindins. Call me later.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I have to, 나 그래야 해. Eat dindins. 나 지금 저녁 먹어야 해. 그래서 call me later는 네가 나중에 다시 나 불러? 아니면은 or I call you. I call you는 내가 너를 다시 전화할게. 그래가지고 bye 이러면서 하는 겁니다. Dindin 이렇게 쓰고요. 자, 두 번째는 두둥 hangout. Hangout의 뜻은 play의 다른 건데 hangout라고 하는 이유는 play가 너무 유치하고 너무 애기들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래 Do you have time to come to my house and play? 근데 Do you have time? 너 시간 있니? Come to my house. 우리 집으로 와. 이런 뜻이에요. 이제 이거는 이제 애기가 아닐 것 같아서 이렇게 합니다. Do you have time so you can come to my house and hang out? 자, 이제 hangout의 뜻은 play라고 했죠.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같이 있거나 아니면은 같이 놀거나 노는 거죠, 그냥.
알짜야.
세 번째는 이제 guesswhat? 인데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제가 많이 쓰는 거거든요. 이거를 보고 있는 사람이 가족분이라면 알, 아실 건데 저는 말하는 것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은 수다지유라고 듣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guesswhat? 그게 말이야 이런 건데 이런 상황에 쓰일 때도 있어요. 친구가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끼어들기 싫어요. 내가 말하고 싶은데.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그 친구가 눈치가 없다는 걸 보이면은 이래요. Guess what? 이러면은 뭔가 좀 신나는 일이 생긴다 이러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서 What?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하는 건데 그러다가 이제 또 친구가 똑같이 guess what? 이러면은 제가 what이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그 친구가 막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으, 또 당했다 이러면 똑같은 수법을 쓰면 걔도 똑같은 수법을 쓰겠죠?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말로는 네 번째 두둥 imustconfess. I must는 뭐 뭔지 아시겠죠? 나 이래야 해. 근데 그냥 말하고 싶어서 이럴 수도 있어요. imustconfess. 아니면 can I confess? Confess는 내가 이제 말하는 거. Confess는 내가 이제 말하는 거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두두은 can I talk인데요. Can I talk도 약간 guesswhat, imustconfess랑 똑같은 건데 can은 할 수 있다. I mean, you can do it. You don't have to do it. 너 이래야 해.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바꿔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서 can I talk는 나 말해도 돼? 이런 거예요. 착하게 말할 수도 있죠. 그냥 막 말하는 것보다는 갑자기 I know, I know, I know 이러다가 I so I wanna talk and so 뭐 이러면서 막 말을 막 하는 것보다는 낫죠. Can I talk도 제가 많이 쓰는 겁니다. 지원이의 발이었습니다. 발공연. 네, 오늘의 다섯 가지였는데요. 오늘 다섯 가지 잘 기억해 주세요. Dindin, dinner, 저녁. Dindin, 저녁. Hangout, guesswhat? 내가 끼어들지 않게 나중에 말하는 거. imustconfess, can I talk도 똑같은 겁니다. Guess what이랑. 자, 기억해 주세요. Dindin, hangout. Guess what? imustconfess. Can I talk? 한번 말해볼까요? 맞았어요. 자, 다시 한번 같이 말해보겠습니다. Dindin, hangout. Guess what? imustconfess. Can I talk? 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은 바이바이. 너 일로 와. 발 보여줬어. 비보 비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